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9월 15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코스피는 2600.28포인트 1.10% 상승 마감했는데요. 중국의 경제지표 호조 등에 외국인이 478억 순매수, 기관이 1조 원 넘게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네, 코스닥은 899.03포인트 0.05% 하락 마감했는데요. 외국인이 1544억 순매도, 기관이 135억 순매도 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약 한 달 만에 2600포인트를 지켜냈습니다. 기관의 1조 원대 순매수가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증시 상승은 이제 미국에서 ARM, 암의 영국의 반도체 설계업체죠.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이 대주주로 있는 이 암의 이제 성공적인 상장으로 인한 기술주들이 이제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됐고요. 미국의 또 9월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줄고 또 중국의 실물지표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즉 소매 판매, 산업 생산이 모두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중국 경기 불안 또 우려가 일부 후퇴하면서 이런 영향으로 우리 증시가 코스피 같은 경우 상승했습니다. 특히 이제 외국인이 선물 매수를 확대하면서 대형주 중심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325.90, 0.02% 상승 마감했는데요. 중국의 부양책 발표와 경제지표 호조에 위안화 강세를 보이면서 원달러 환율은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면 오늘 이제 중국에 관련된 종목들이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해운, 철강, 석유화학, 중국 소비 관련주 쪽, 즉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 인민은행이 지급 준비율 인하 소식에 팬오션 장동대표 유튜브 라이브 특공대 종목으로 오늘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었죠. 팬오션, 흥아해운, HMM, 대한해운 등 해운주, 그리고 포스코스틸리온, 동국제강, 포스코홀딩스, 세아베스틸 지주, 신스틸, TCC스틸, 화인베스틸 등 철강 관련주. 포스코스틸리온은 오늘 상한가를 갔죠. 장동우 대표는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고, 또한 신스틸도 오늘도 급등이 나왔죠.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었습니다. 또한 한화솔루션, 효성화학, LG화학 등 석유화학 관련주들이 또 중국의 경기 민감한 이 경기 민감 업종들이 상승을 했고요. 또 롯데관광개발이라든지 하나투어, 토니모리, 호텔신라, 코리아나, 아모레지, 한국화장품 등은 또 여행, 면세점, 카지노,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또 오늘 저런 모습을 보였었고, 또한 중국의 소비 관련주들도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중국 인민은행이 전날 홈페이지에다가 경제회복 기반을 <clears throat> 공고히 하고 합리적이고 충분한 유동성을 유지하기 위해 금융기구 지급 준비율을 0.25포인트 낮춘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인민은행이 현재 중국 경제와 관련해서 현재 우리나라의 경제 운영은 지속 회복되고 있고 이 내성적 동력이 지속해서 강해지고 있으며 사회적 기대 역시 계속 개선되고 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중국 중앙은행이 이제 지준율 인하가 지난 3월 이후에 6개월 만에 이제 이루어진 건데요. 이번 인하 후에 이제 중국의 금융권의 가중평균 지준율이 약 7.4% 수준이 될 것으로 추산되고 있고, 이 시장에서는 이번 지준율 인하가 이드 코로나의 전환에도 지금 불구하고 중국 경제 회복세가 더딘 상황에서 <clears throat> 유동성을 공급해 경기를 부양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친 것으로 현재 풀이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중국 인민은행 지급 준비율로 경기 부양 기대감에 이런 중국 쪽 관련 민감주라든지 경기 민감주들이 상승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보안주가 장 막판 쪽에 움직임이 좋은 흐름을 보였었죠. 미국 상무부 부장관이 사이버 보안 무역 사절단과 우리나라의 방한단 소식에 의해서 시큐레터, 모니터랩, 디지캣, 엑스게이트 이런 보안 관련 종목들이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시큐레터도 장동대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었죠. 미국 상무부 부장관 돈 그레이브스가 15개의 기업들과 사이버 보안 무역 사절단을 이끌고 20일에서 26일 우리나라와 일본을 이제 방문하는 것으로 나타나지고 있는데요. 방문 기간에 사이버 보안과 이 중요 신흥기술 분야에서 상업적 관계를 심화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보안 관련주들이 또 전환을 보였었고요. 또 5G가 오늘 또 연속 좋은 흐름을 또 나타냈습니다. 미국이 이제 5G 인프라 투자의 그 본격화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는 모습에서 이 삼성전자가 인도 5G 장비 생산 공장 추진설 등이 나오면서 에이스테크, 오이솔루션, KMW, 엔텔스, RFHIC, HFR, 와이솔 이런 5G 종목들이 반등이 나왔었는데요.
이 삼성전자가 인도에 5G 장비 공장을 건설할 것이라는 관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시 또 재부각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 삼성전자가 인도를 5G 장비 생산 허브로 만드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으며, 베트남도 지금 같이 후보 놓고 저울질을 하고 있다고 지금 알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세계 최대 통신장비 시장이 한 곳이 인도인데요. 이 새로운 거점을 확보하기 위해서 또 고성장이 예상되는 글로벌 통신장비 시장 공략을 가속할지도 주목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또 미국의 5G 인프라 투자 본격화 기대감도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바이든 정부가 인프라 투자 정책의 일환으로 강대역 인프라 구축에 420억 달러의 보조금을 책정을 했었는데, 또 AT&T는 2024년까지 10만 개 5G 기지국, 그리고 버라이즌은 2025년까지 5G 기지국을 15만 개 이렇게 추가 설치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한편 또 에이스테크가 최근 이번 달에 생산 거점 협의를 완료하였고 다음 달부터 본격적인 양산과 공급을 시작한다고 발표했었죠. 그러면서 어제 에이스테크가 상한가를 갔었는데요. 현재 이제 글로벌 통신장비 기업과 이제 양산 생산기지 관련 협의를 지금 진행 중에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미국 공화당 소속 하원 의원들도 미국 행정부의 중국 통신장비 업체 화웨이와 이 반도체 기업 SMIC에 대해서 전면적인 제재를 발동할 것을 촉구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고요. 최근 화웨이가 출시한 스마트폰의 7나노 공정 첨단 반도체가 탑재된 것으로 밝혀지면서 미국 의회를 중심으로 대중국 반도체 수출 통제를 더욱 강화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2차전지 관련들이 또 오늘 그 간만에 반응이 나왔는데요. EU, 유럽 연합이 이제 중국 전기차 보조금 조사를 한다는 얘기가 나왔었죠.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반사이익 기대감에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간만에 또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나노신소재, 코스모신소재, TCG스틸, L&F 이런 종목들이 반등이 좀 나왔는데요.